KBO 리그가 모두 신인 드래프트에 관심이 쏠리고 있으나 롯데는 2연승으로 다시 가을 야구의 희망을 이어갔습니다. 11일 인천 원정 경기에서 SSG를 10대2로 완파를 하면서 삼성에게 패한 한화를 8위로 밀어내고 7위에 위치하게 되었는데요. 이날 맞대결을 펼친 6위 SSG에게 0.5게임 차로 따라 잡았고 가을 야구의 커트라인인 5위 두산과도 3경기 차이가 나면서 잔여 경기가 15경기로 상대적으로 많이 남아있는 롯데로서는 막판 뒤집기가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죠. 또한 롯데의 다른 부분에서는 네 번째 순위로 신인 드래프트에서 신인 선수들을 지명했는데요. 생각과는 다른 이변의 선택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롯데의 향후 전망과 분석을 어떻게 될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롯데의 마지막 희망을 응원해주세요. 롯데가 가을 야구를 위한 마지막 불꽃을 살리고 있는 상황에서 롯데의 미래를 이끌어 갈 10명의 새로운 식구를 맞이하였는데요. 11일 서울 송파구 롯데호텔월드에서 열린 2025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총 10명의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먼저 롯데는 1라운드에서 광주 제1고 좌완 투수인 김태현을 지명했고 2라운드에서는 배명고 우완 투수 박세현, 3라운드에서는 야탈고 우완 투수 김현우, 4라운드에서는 부산고 포수 박재엽, 6라운드에서는 부산과기대 외야수 김동현, 7라운드에서는 신흥고 좌완투수 이영재, 8라운드에서는 부산과기대 내야수 최민규, 9라운드에서는 장충고 외야수 한승현, 10라운드에서는 경남고 우완투수 김태균, 11라운드에서는 인천고 우완투수 조영우를 각각 선택했습니다. 롯데의 신인 지명에서 박준혁 단장은 신인 드래프트 지명의 방향성에 관하여 스카우트팀, 운영팀, 육성팀과 함께 고민을 많이 했다. 현장에서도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그리고 우리 투수진의 depth를 두껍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의견이 모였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드래프트는 사전 라운드별 전략에 따라 기존에 생각했던 선수들을 지명할 수 있어서 만족한다라고 총평했습니다. 일단 관심의 초점이 모인 것은 1라운드에서 뽑힌 김태현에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 전체 4순위 지명권을 가진 롯데는 김태현을 비롯하여 덕수고 우완투수인 김태형 등 여러 후보들과 저울질을 하다가 결국 광주 1고 김태현을 지명했습니다. 롯데가 김태현을 지명하자 다음 순서인 기아는 다른 생각 없이 바로 덕수고 김태형을 지명했습니다.
기아가 선택하고 롯데가 포기했던 김태형은 지난해 고교야구 주말리그에서 노히트 노런이라는 대기록을 작성한 것을 비롯해 최고 구속 151km의 위력적인 빠른 공을 갖춘 즉시전력감 우완 투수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롯데는 좌완 투수 depth가 부족한 팀 사정을 먼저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185cm, 87kg의 우수한 신체 조건을 가진 좌완 투수인 김태현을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김태현은 최근 성장세가 뚜렷한 선수로 좌완 투수가 부족한 롯데의 아킬레스건을 해결할 수 있는 자원으로 꼽히는데요. 하지만 아직 최고 구속은 147km이며 충분히 발전 가능성은 있습니다. 롯데는 김태현은 구단 좌완 depth를 강하게 할 수 있는 투수이며 선발 로테이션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선수라면서 다양한 변화구와 우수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장점이며 특히 올해 구속과 경기 운영 면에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좌우 타자를 가리지 않고 변화구를 구사 능력이 뛰어나다. 185cm, 87kg의 이상적인 체격 조건을 바탕으로 높은 타점에서 투구가 가능하며 회전수가 좋아 직구 무브먼트가 좋다. 즉시 전력감의 선발 역량을 갖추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박준혁 단장 또한 김태현은 좌완 선발 투수 자원으로 직구 무브먼트, 커브 각도, 신체 능력 등 우수하며 향후 구단 좌완 선발 로테이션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미래의 좌완 에이스로 성장할 재목으로 판단했음을 밝혔죠. 롯데는 2라운드에서 지명한 박세현도 당장 내년부터 불펜에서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박세현은 185cm, 86kg의 신체 조건을 갖춘 선수로 즉시 전력감 중간 계투라고 평가한 롯데는 빠른 암 스피드로 평균 구속 145에서 147km를 기록하고 있으며 속구에 장점이 있고 슬라이더의 브레이킹이 우수하다. 체격 조건도 우수하고 추후 밸런스가 좋아진다면 선발 투수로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번 드래프트의 롯데를 분석해보면 상위 라운드 지명은 투수에 집중됐는데요. 3라운드에서도 투수 자원인 김현우를 뽑은 롯데는 김현우는 안정된 밸런스를 바탕으로 강한 구위를 보유한 중간 계투 유형의 투수라면서 손끝 감각이 좋은 투수로 최고 구속 149km를 던지는 파이어볼러다. 평균 구속도 144에서 145km를 기록했다.
파워가 우수해 향후 구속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라고 평가했습니다. 3라운드까지 투수 위주의 지명을 했던 롯데는 4라운드에서 미래의 포수 자원을 확보했는데요. 롯데가 4라운드에서 지명한 박재엽에 대해 상체와 하체 밸런스가 우수하며 수비 능력이 뛰어난 선수라며 장타력 또한 겸비한 포수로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롯데는 지난해 LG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좌완 투수 진해수를 영입하면서 신인 드래프트 5라운드 지명권을 건네 이번 드래프트에서 11명이 아닌 10명의 선수만 선발이 가능했습니다. 롯데의 지명은 투수 자원 6명, 야수 자원 3명, 포수 자원 1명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마운드의 불안으로 초반부터 힘겨운 레이스를 지속하고 있는 롯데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투수 위주의 지명을 했는데요. 대부분 미래의 기대주인 고졸 선수들을 투수 자원으로 지명을 했습니다. 반면 야수 자원은 1명을 제외하고 대졸 선수 2명을 지명했고 포수 자원은 고졸입니다. 타자 자원은 기대감보다는 경험적인 요소가 선택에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필드에서 전날 잠실 LG와의 원정 경기에서 팽팽한 투수전 끝에 레이예스의 연장 10회 결승타로 2대1로 승리를 거두며 3연패를 벗어났고 11일 14안타를 집중시키며 10점을 뽑으며 2연승을 달리고 가을야구 희망의 끈을 유지했는데요. 깜짝 픽인 선발 투수를 박진으로 투입하면서 3.2이닝을 4피안타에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 롯데는 신인 드래프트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을 했고 레이스에서는 반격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과연 신인 드래프트에서의 기대감을 투수진과 타자들의 분위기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롯데의 선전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